안녕하세요, 다우입니다. 네, 오늘 김민서님 제보를 바탕으로 한번 프리티걸을 만들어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사연 제보를 한 김민서입니다. 가보죠. 오늘은 좀 늦게 왔네. 그 시각 띵동. 누구지? 누구세요? 어머, 안녕하세요. 김민서 있어요? 민서 친구구나. 민서 학교 갔는데. 아, 네. 며칠째 이래요. 전 이상하다 싶었죠. 왜 늦게 마다 늦게 계속 제가 학교 갔을 때 저를 찾아왔는지. 근데 날마다 저를 빡치게 만드는 행동을 해요. 당장이라도 절교를 하고 싶었어요. 그 이상한 행동은 자기 맘대로 무조건 다 하는 것이었습니다. 이 학년이 되던 날 제 베프가 싫어하는 애랑 같은 반이 되었어요. 저는 애가 그 애가 좋아서 우리 매일 같이 놀자 라고 했더니 하, 갑자기 절교를 하잖아요? 저는 신이었죠. 저는 멍하면 종이를 찢는 습관이 있는데 갑자기 왜 찢냐며 화를 냅니다. 나쁜 친구네요. 사실 저도 민서예요. <laughs> 그럼 안녕. 다음에 사연, 또 사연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